이거 봐, 이거 존나 세잖아 나. 우와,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내가 아까 전에 아까 나갔냐 이 개새끼야. 개대가리 새끼. 와, 나 존나 세, 존나 세. 와, 이게 마이야. 역시 이게 마이 동풍이지. 이게 마이. 롤팬더 최기라. 근데 더 이상 못 올라올 것 같은 병 느끼면 챔프 바꾸는 게 맞나? 아니, 약간 챔프를 바꾼다기보다는 내가 이제 좀 동선이나 뭐 약간 내가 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바꿔야 되지. 챔프는 똑같잖아. 롤팬더 보고 에메랄드 지금. 그러니까 에메랄드까지는 진짜 내 영상 잘 보면은 진짜 충분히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 좀 만년 브론즈에서 나도 롤판다 보고 풀 2까지 올림. 그러니까 저런 친구들이 진짜 많다니까 내 거 보고. 동열이는 오늘도 시작이네. 실버에서 브론즈 갔다 질문 받는다. 저 새끼 동열이 좀 맨날 오면 저 소리만 해. 오케이. 자, 가자. 자, 다이애나를 한 이유. 야스오 보고 한 거야 그냥. 야스오랑 조합이 진짜 개쩔어. 그냥 다이애나보다 좋은 건 없어. 그냥 없다 보면 돼. 얘 방금 뽀삐 일로 올라가지 않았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어? 자, 이건 E 빠질 때까지 기다려. 자, 빠졌죠? 여기서 Q 딱 써주고, 여기서 E 한번 써주고, W 써주고, 아, 짝더 빠리! 이런 식으로 저걸 차이, 저걸 차이, 아이야, 혼대 야스오 왜 나왔죠? 아, 야, 야스오 나가면 안 되는데요?
소환사
야, 이거 왜 가? 아, 넌 가라. 넌 가, 넌 가. 자, 여기서 갑자기 사일러스 발광하면서 갑자기 나한테 들어오면은 이제 내가 이긴다잉. 들어오면 이제 내가 이게 뭐 어쩌라고. 어머님은 짜장면. 포탑 한 대를 갑자기 맞아가지고, 와우, 깜짝 놀랐어요. 어우, oh my god, 김치였어. 어우. 아이고, 자, bottom 터지고 야스오 탈주하고 아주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근데 괜찮아요. 왜? 나만 성장 잘하면 돼. 자, 이러면은 이제 아이템도 잘 나왔죠. 자, 그러면은 나는 뭐해? 여기서 이렇게 갱가. 자, 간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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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이. 다다익선? 야, 그걸 네가 끌리냐, 왜? 어?
적이 학살
여기서 빠지는 척 하다가, 빠지는 척 하다가, 알레스키릿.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일단 우리 팀이 개 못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캐리 해야지. 갑자기 루시안이 왜 끌렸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지지. 네가 그렇게 끌리면은 지는 거야. 싸우지 마세요.
채팅 그만 쳐. 채팅 그만 치라고 새끼들아. 자, 갑니다. 자, 이거는 자, 땄죠? 자, 이거 땄어. 무빙 잘해야 돼. 이런 식으로. 아, 싹 피해줬잖아. 오케이. 자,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건 진짜 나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야야야, 빨리 와. 아, 이거 나만 봤어 또 각을? 아, 씨발. 아, 나 레오나가 당연히 들어. 야, 니네 뭐하냐? 니네 뭐해? 내가 이렇게 역으로 졸라. 아, 여기 골드지? 아, 여기 골드잖아. 아, 내가 너무 흥분했다. 아, 롤빤다. 흥분하지 마. 빤다야, 여기 골드잖아. 골드가 이런 거 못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 당연히 들어와 줄 줄 알았는데, 나만, 오, 이게 뭐. 레오나가 좀 움직임이 약간 엄청 좀 답답하게 움직여. 근데 괜찮아. 지금 내가 성장을 너무 잘해가지고. 아이고, 죽었네. 아이고. 오, 살았네. 오, 개뽀로. 오케이. 자, 이러면 전력 먹으면 되겠지. 잘해줬다. 그래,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럼 요럴 때는 어떻게 하냐. 전령을 여러분들 같으면 칠 거잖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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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사이를 조금이라도 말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말려? 라인을 밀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랑 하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리님 bottom 로밍 안 가시는 게 남. 자, 이거 딱 먹고 핑와를 요따 박아. 왜냐면 지금 야스오가 잘하고 있잖아. bottom에 핑와 박아주면 좋을까 안 좋을까? 뭘 좋아. 저 새끼들은 박아주나 안 박아주나 뒤지는 새끼들인데 쟤네한테 투자해줄 필요가 있어? 없어. 근데 야스오는 지금 잘해주고 있단 말이야, 미드랑. 그러니까 미드랑 애들 시야를 넓혀주는 게 훨씬 좋지. 자, 하자마자 죽잖아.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대기 빨아. 자, 대기 빨아, 찍기 빨아, 야이야 호. 자, 이렇게 딱 가. 자, 여기서 Q 한번 딱 써주고 알라스키리 이런 식으로. 이래서 야이에나, 이래서 야이에나 하는 겁니다. 이래서 야이에나 하는 겁니다. 바로 딱 깔아줘. 그 다음에 Q 한번 싹 갈겨줘. 나의 아픔을 딱 느끼게 해. 그 다음에 이거 밀어버리는 거지. 뽀삐 뽀삐 구경 딱 시키게 만들고, 여기 야스오 딱 기분 개좋잖아. 지금 야스오 지금 기분 째질걸? 그럼 여기서 대놓고 이거 먹어. 딱 이렇게 치면은 이제 뽀삐는 와, 내 눈앞에서 두꺼비를 쳐먹네. 개빡치네. 빡치면 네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잘하면 나중에 판도가 바뀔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뭐해? 고맙다. 야, 너 죽일래. 죽이고. 자, 아, 그리고 여기서 렌즈 툭 돌려주면서 이제 뽀삐까지 죽일 수는 없잖아.
자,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 이거 딱 지우는 척 하면은 이제 뽀삐가 나 죽이러 올걸? 100%? 100%, 100% 온다 이제. 뽀삐 이럴 줄 알았어. 그럼 여기서 나는 이제 누구 죽여? 뽀삐 죽여. 이런 식으로 딱 뽀삐 죽인 다음에 여기서 레스키리 딱 한 다음에 Q 딱 써주고 이런 식으로 딱 하고 알랄랄라 요런 식으로 드리블 바로 드리블 드리블 레스키리 드리블 드록바 같아서 이거야. 요게 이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뇌지컬. 나는 내가 뭘 했어? 난 뇌지컬로 게임하는 사람이랬잖아. 뇌지컬이 방금 있었잖아. 뽀삐가 올라오겠네? 바로 올라왔잖아. 사일러스 나 쪼이겠네? 일부러 핑와 친 거야 저거. 일부러 핑와 치면서 뽀삐 피 보고 뽀삐 레벨 보고 레벨 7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족밥이거든. 나랑 2렙 차이야. jungling 차이가 심해서. 그러니까 뽀삐 오면은 죽이고 살 수 있겠는데 나 플래시도 있고 약간 요런 생각 진짜 했어. 뻥 같아? 입롤 같아? 진짜야. 그래서 킬딸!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야이야. 그런 식으로 이제 킬딸 싹 해주고. 아, 이 새끼들 진짜 문제네. 문제야 문제. 오케이. 와, 99명! 99개야. 여기서 딱 한 다음에 Q 딱 하고 얘한테 갔다가 얘한테 가. 야, 이거, 야, 야, 이거 뭐야. 왜 100명이나 들어왔어. 동시 시청자 수 100명. 이거 캡처해야 돼. 이거는 진짜 고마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해준다. 다 해줘. 그냥, 어? 빤다가 그냥 다 해준다. 그냥 빨아버린다. 요거는 근데 버려야 돼. 쩔수야.
적 더블 킬.
몰래 한번 더 먹어봐야겠다. 괜찮아. 포기하지 마. 일단 이미 팀에 병신이 걸렸잖아. 그럼 뭐 어떻게 해? 바꿀 수 있어? 못 바꿔. 이기려면. 지금 안 먹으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이 이게 어쩔 수 없이 이게 애들이 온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자, 이거 빨라지죠, 이속. 자, 여기서 Q 하고 열로 간 다음에, 자, 여기서 이 딱 써주고, 여기서 요놈 새끼 죽인 다음에, 천천히 하면 됩니다.
바론 와, 바론, 바론, 바론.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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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낚시 안 해도 돼. 아, 제발 이거 쳐줘. 아, 이 새끼들 말 존나 안 듣네. 야쏘, 씨. 아, 왜 바론을 안 쳐? 너 뭐 할 수 있는데. 나 궁 없다고. 뭘 삐져. 존나, 난 원딜 새끼들 존나 싫어. 이래서. 아, 원딜. 아, 원딜들 진짜 존나 찡찡이들. 아, 딜량. 아, 이 새끼 딜량. 마스터이는 약간 내가 잘 못해. 그래서 강의를 하기에는 좀 애매해. 그지? 애매합니다. 예. 마스터이는 그냥 개 쉽다. 그냥 Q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평타 치다 Q 쓰고 또 Q로 들어가가지고 평타 치다 Q 쓰면 된다잉. Q 딱 한 다음에 평타, 아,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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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아, 평캔 났어요.
퍼스트 블러드.
승연도 이슈, 승연도 이슈, 야야. 아우, 미안하다. 아이고, 진짜. 자, 여기서 자, 이제 자르반. 자르반 4세, 자르반 5세, 자르반 6세, 자르반 7세, 자르반 8세. 아우, 이게 평캔이지. 이게 평캔이지. 이어서키 마웨이. 아, 너무 아까워. 마이 바로 적응해버렸잖아. 뭐야, 이 새끼. CS 먹는다고 핑 찍는 파렴치한 놈이야. 오케이. 나이스. 1 몰락 9인수 마취. 아, 대충 대충 느낌 알았어. 이거 렐 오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이거 뭔가 렐 지나가다가 이제 들킬 것 같지? 이거 어떡해요? 렐 아저씨 옵니다. 말대가리. 말대가리, 그거, 지워봐. 오케이, 말이. 자, 여기서 집에 가. 오, 야, 이 쫄기는 내가 쫄았어야 되는데. 개꿀. 헤헤, 뭐, 그거 들어오게? 귀여워. 자, 여기서 귀여워. 귀엽잖아. 아, 귀여워. <laughs> 뭐야, 이거 따까리들. 이 따까리 새끼는 따까리 빠져, 이 새끼야. 바로. 오, 야, 용을 딱 챙길 줄 아네. 오, 그 정도까지 못할 줄 알았는데. 자, 여기서 개간지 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개간지. 개간지 롤빤다 빤다 패션. 자, 개간지 롤빤다 어떻게 할 거냐. 자, 이것은 어떻게 할 겁니까? 롤팬더 씨, 이런 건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여기서 EQ로 넘어가겠죠. 자, 계속 용을 칠 겁니다. 자, 그러면 롤빤다 빤다 패션 예예.
여기서 용토스. 용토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피한 다음에, 피한 다음에, 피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명상의 나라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이런 <laughs> 어그로 삥뽕, 어그로 삥뽕 뽕 삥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거 용 계속 치겠지. 자, 깡 좋게가, 자, 깡 좋게, 자, 깡 좋게, 깡 좋게 Q 딱 쓰면서 스틸할라 그랬는데, 아, 용을 빼앗기는 건 정글에 대한 예의가 아니오. 오케이.
몸과 몸은
새끼들이 뭐하냐고 지금 나를 억까하는데, 제대로 하는 거 보여줘야겠네. 아, 제대로 안 하니까 이 자식들이 나를 지금 빈다리 핫바지로 보이나. 일단 렝가부터 잡을게. 한 번만 넣을게. 뭘 한 번만 넣어, 이 변태 새끼. 자, 궁 딱 쓴 다음에 강타 쓰고요. 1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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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져 그냥. <laughs> 정글 짜이, 정글 짜이, 아이야호. 뒤졌다. 사이드 운영 갑니다. 말도 안 되죠. 자, 여기다가 이제 와드 하나 박아주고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간나 새끼. 너 나 이길 것 같아? 졸라 세지, 졸라 세지, 졸라 세지, 졸라 세지, 졸라 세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전설적입니다.
와, 근데 나도 놀랐어. 나도 마이를 하는 유저가 아니잖아. 야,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얘? 그냥 가가지고 평타 치면은 그냥 살살 녹네 그냥. 아, 나피리는 안 되겠다. 나피리는 좀 세.
힘도
자, 여기서, 아, 야, 피해, 피해, 피해. 자, 여기서 궁 딱 쓰면서, 아, 이런 식으로 토스! 오케이, 개꿀. 자, 이거 해서 다 먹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뭐야? 왜, 뭐야?
시작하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토스에서 사는 거 아니었어? 미포 왜 죽었어? 아, 나는 토스에서 죽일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나피리가 너무 세다. 그냥 거의 피리부는 사나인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어떡하지? 야, 이거는 스틸 한번 해봐야겠는데? 여기서 앞에서 있어.
적을 처치.
나이스. 명상의 시간!
적에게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정글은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내가 성장을 너무 잘했어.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아, 야, 이거 잡을 수 있지 않냐? 아, 못 잡아? 아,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 가야겠다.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나피리를 잡아봅시다.
전설적입니다.
우리 아펠리오스 죽여볼까?
잘 보고 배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졸라 좋네. 졸라 세. 졸라 세, 졸라 세, 졸라 세요, 졸라 세요, 야이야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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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개 아깝다. 와, 개세다. 그냥 원딜 한 방이네. 오. 아, 치속이면 훨씬 세? 아니, 마이 장인들이 칼날비 가던데.
제압
어? 와! 이건 무슨 일이야?
아군이
빠다 간다, 빠다 패션! 빠다 패션, 빠다 패션! 여기서 요놈 새끼 죽이고, 아야, 나이스! 오케이, 나 패기 봤어? 나 때문에 그냥, 어이?
자만심,
그렇지. 12,000원 요청하면 돼. 나는 싸, 나는. 야, 근데 자르반, 아, 스틸 당하면 어떡해?
돈과 몽,
스틸 당할 뻔했다, 이 새끼. 와, 650원 명상의 시간! 이런 식으로 죽여버려, 그냥.
미쳐
야, 다 해주고, 오케이, 이거 이겨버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기자. 자, 이제 우리 착한 미스포춘 지켜봅시다.
를 안 믿게.
자, 미스포춘 지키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 미포가 왜 아래로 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이 더 싸긴 하지. 미포가 이번엔 잘못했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뿐. 못 보시고
괜찮아. 궁 금방 돌아. 금방 돌아.
집중으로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뭉쳐, 뭉쳐. 그래, 뭉쳐. 좋다. 산업 좋다.
아, 이런 거 그랩하면 딱인데.
우주류 내 안에 살아있어.
잘 됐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무슨 난장판이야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그거지. 이야, 빤다 간다, 빤다 간다. 야이야호. 나 너랑 싸울래, 너랑 싸울래. 너가 내가 이길 것 같은데. 하하, 야, 더 게임 어웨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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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존나 세다, 존나 세, 존나 세다. 이게 마이지, 이게 마이지. 마이동풍, 마이동풍, 마이동풍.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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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Q 딱 쓰면서 이런 식으로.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이거 봐, 이거 존나 세잖아 나. 우와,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내가 아까 전에 아까 나갔냐 이 개새끼야. 개대가리 새끼. 와, 나 존나 세, 존나 세. 와, 이게 마이야. 역시 이게 마이동풍이지. 이게 마이동풍이지. 으야야야, 두 마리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정글짜이, 정글짜이, 야이야. 마이야, 마이야, 마이야. 존나 세다. 와, 이거 데미지 진짜 판타스틱 데미지인데? 이거 뭐, 와, 나필이 족밥 됐어. 이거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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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마무리. 아, 이거 게임 못 끝내냐? 아, 1대1 뜨고 싶어. 미치겠는데? 야, 아, 미친놈. 자, 나는 여기서 얘 봐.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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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끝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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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렌가 빠삐용, 렌가 빠삐용. 아, 오케이, 봐주고. 너 나 이길 것 같아? 아, 못 이겨. 이 새끼들아. 렌가 빠삐, 야, 이거 이겼다. 이걸 이겨? 이게 마이지. 마스터이는 끝까지만 버티면 된다고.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렌가는 그냥 쩌밥이고요. 자, 이거 이제 나필이 멘탈 나가죠. 이러면 이제 나필이 게임 접고 싶어.
파괴했습니다.
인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 나필이 게임 접고 싶다 이제. 나필이 게임 개 접고 싶죠. 한 다음에 올레레레레 요요요요요요요요. <laughs> 드락사르, 드락사르 아낙수나문. <laughs> 드락사르 누가 아직까 가지 말라 그랬어. 드락사르 아까 가지 말라 새끼 누구야. 방금 드락사르 아니었으면 죽어버렸잖아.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야이야. <laughs> 아, 한 판 더 이기면 골드 3이네요. 아, 여러분들 고생했다. 아.